<laughs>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<laughs> Bye bye. <laughs> 일단 깻을 만나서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늘 그러하듯 터미널 21에 왔어요. 아, 배부르다. 배불러? 더워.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어딜 갈 거냐면요, 방콕에 있는 놀이공원 테마파크에 가려고요. 와, 근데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얘는 이 후드티 입고 와가지고 안 덥대요. 오늘 날씨가 34도인데. 마이론? 롬마이? Oh my God. 나는 너를 보고만 있어도 더워 지금. 와, 진짜 amazing.
What I can check out.
그냥 디막 디막.
Can check out.
어? 안 돼.
왜?
하지마.
왜?
그러지마. 마이따이.
말.
오늘도 반가운 얼굴 우리 깨시랑 함께합니다. I feel like we stay together every day.
Good.
Good.
Huh?
아, <laughs> 더워 죽겠네. 어떻게 이 후드를 입고 안 덥다고 할 수가 있지? 와, 진짜 역시 이 태국에서 태어나서 태국에서 살면 이 날씨에 적응을 해서 그런가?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제가 러시아 친구가 있어요. 그 러시아 친구가 이 겨울에 한국에 여행 와가지고 제가 너는 러시아 사람이라 안 춥겠네? 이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와, 한국 겨울이 러시아 겨울보다 더 추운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 거 봐서는 이게 태국 사람이라고 해서 더위를 잘 견디고 그런 것 같진 않은데 딱히. 이 차는 뭐야?
왜?
밴? 이 밴 타면은 그 놀이공원으로 데려다 줘? 무료에? 아, 진짜? Free shuttle bus?
No.
이거 돈 내야 돼?
35 baht.
아, 싸네 그래도.
이거 암파와 시장 갈 때 타봤지. 그래서 저희가 지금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이 태국에 있는 시암파크라는 놀이공원이에요. 그 밖에서 봤을 땐 좀 촌스러워 보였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그래도 규모가 좀 으리으리하네. 롯데월드랑 되게 비슷한 느낌인데? <laughs> 코로나 때문인가? 운영 안 하는 게 되게 많네. 야, 여기가 태국 방콕의 놀이공원이구나. 야, 와, 야, 방콕 놀이공원은 처음 와보네. 와, amazing. 진짜 저기 amazing 적혀있네. Amazing. 그림이 꼭 그 롯데월드의 로티로리 동남아 버전. <laughs> 로티로리 2D 버전. 여기 후름라이드 같은 거네. 와, 대박이다. 놀이기구는 지금 운영 안 하는 거야? 아, 아쉽네. 왜? 코로나 때문에?
There are no pool, so we big.
오. 다 타, 타. 탈 수 있는 거 다 타. 야, 줄 없어. <laughs> 와, 하이패스네, 하이패스. 아이, 좋아, 좋아. 야, 재밌겠다. 어? 이거 타면 젖어? 내 앞에 탈래. 아. 야, 이미 다 젖어 있어. 재밌겠다, 카. 나 이런 거 완전 좋아해. 어트랙션. 응. Bye. Bye, bye. 아, 이 고무 바킹 달린 이걸로 밀어주는 거구나. 그리고 물살 때문에 자동으로 가는 거고. 와, 간다. 이거 어디 떨어지는 데 있나? 곧? 야. 와. 우리가 저 호랑이 입에서 나오는 거야? 와. 야, 재밌겠다. 와, 올라간다. 오, 오, 와, We are going up. 아, 이렇게 도는 거구나. 아, 오, 오, 와, 아, 우! 와, 대박이다. 와, 나 이렇게 뒤로 가는 후룸라이드 처음 타봐. 와. 나는 앞으로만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뒤로 가네. 와. 우리 이거 거꾸로 탄 거 아니야? 으악, 신발 다 젖었어. 아! 으! 으아! 으아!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구나. 빠르게. 발밑에 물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다 젖었어요, 지금. 와. 호랑이 입으로 들어가네? 오, 으아, 가자! 와. 호랑이 입으로 들어간다! 오! 와! 저기서 시작했나 보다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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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! 떨어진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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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젖었어. 다 젖었어. 와, 씨. 와, 다 젖었어. 와. 와, 옷 다 젖었어. 깨, 내 옷 봐봐. 내가 앞에 앉아있어서 다 젖었어. 와. 다 젖었어. 와. 아, 근데 재밌다. 와. 아. 옷이 다 젖어버렸네. 와. 근데 오길 잘한 것 같아. 재밌다. <laughs> 진짜 재밌어. 다음에 뭐 타러 갈 거야? 우리 시간 얼마 없으니까 그냥 오픈한 거 다 타자 빨리. 아, 워터파크도 같이 해?
아,
아, 여기 놀이공원이랑 워터파크 같이? 한국에도 똑같은 거 있어. 아, 아직도 머리 위에 물이 있어. 다 젖었어. 아, 근데 재밌다. 너 무서운 거 잘 타?
can.
나 진짜 좋아해. 와, 이제 요거 타러 가는구나. 와, 아, 나 이거 카메라 찍으면서 탈 수 있을까? 어? 응, 그래.
옛날에는 이런 거 타러 오면 막 두근두근 떨렸는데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하나도 안 떨리네. 기대돼? 간다. 아, 이게 이것도 앞뒤로 가네.
I'm like
그러니까 이것도 앞뒤로 가. 와. 올라간다.
I think cannot take.
내가 꽉 쥐고 있어 볼게.
오빠, 오빠, 아, 무서워.
와.
야, 할 수 있어?
한번 해볼게.
무서워. 안 돼. 오빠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오.
I worry your phone.
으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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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대박이다. 와. 와, 대박이다. 와. 예. 와, 엄청 재밌었거든? 나 근데 <laughs> 아니, 나 근데 내 머리는 재밌는데 몸은 늙어서 안 따라줘. <laughs> 와, 몸이 호들호들 떨려.
또 있어.
저거 따라가자. 아니, 저거 자이로드롭 아니야, 저거? 저거 올라갔다가 퓨 내려오는 거 아니야, 저거?
Maybe.
저거는 나 이거 카메라 들고 탈 수 있을까? 못 탈 것 같은데?
나 좀.
아, 진짜 나이 들었나 봐. 아니, 이 머리로는 그냥 재밌고 아무렇지도 않거든?
응.
근데 끝나고 내리는데 내 다리가 <laughs> 막 호들호들 떨려. <laughs> 와, 나이를 먹었다. 나이를 먹었어. 와, 아, 이게 자이로드롭이 아니구나.
응.
이거 그 무슨 관람차처럼 되게 천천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네. 아, 그럼 이건 재미없겠다. 이거 꼭 그 일본에 맞아. 유니버셜 스튜디오? 그거 <laughs> 따라한 듯한 <laughs> fake 짬퉁. 시암 어메이징 파크.
유니버셜 스튜디오 <laughs> 오마주카. 그래도 사람이 없으니까 그 덕분에 <laughs> 줄 안 서고 바로 타잖아 지금. 평일에 태국 방콕의 놀이공원에 오면 요런 게 좋구나. 이거는 카메라 못 찍을 것 같은데? 촬영이 안 된대요. 아니 이게 타기 전에 딱 이 모양을 보니까 이건 카메라를 못 찍을 것 같더라고. 근데 확실히 타보니까 카메라 만약에 가지고 탔지? 카메라 무조건 떨어뜨렸어.
Yeah.
와, 이게 좌우로 흔들리면서 속도도 엄청 빠르고, 와, 쳤어 지금.
I think.
너무 소리 질러가지고. 와, 이거 진짜 무서워.
Yes.
재밌는데 무서워. 그리고 나 진짜 또 느끼는 건데 I'm old now.
Me too.
나 토할 것 같아. <laughs>
I feel my body is shaking.
그러니까 나도 아까 저거 타고 나왔을 때 온몸이 덜덜 떨리고, 이거는 타고 나니까 내 머리는 괜찮다 그러는데 내 몸은 토할 것 같아. 속이 별로 안 좋아 지금. 와, 그래 재밌어?
I can open my eyes. <laughs>
아, 산웅막막하 온다. 우와,
Why did I? Ah! Why it's not scream like this? Like me.
저희가 방금 타고 온 게 이거예요. 야, 이거는 카메라를 못 찍겠더라고요. 너무 흔들려가지고.
여기 와.
속이 메스꺼져서 물 사러 왔는데 이 푸드코트 안에 개미가 장난이 아닙니다. 꼭 나콤파놈 생각난다. 까오 생각나네, 까오. 아, 차가운 물 마시니까 좀 살 것 같네.
킹콩. It's pretty so tired.
You know why? <laughs> Because you're old too now. Not only me.
No. <laughs>
You're old too now.
Oh, you me surgery first. Okay.
아, surgery. 이 깨시 조만간 한국으로 올 거래요. 이유는
수술.
어디 수술하고 싶어?
얼굴 다 수술. Change face.
여기는?
여기도.
<laughs> 아, 그 완전 뭐더라 그거? 아, 그 한국에 프로그램 있었는데 무슨 Face Off였나? 어, Face Off.
Mm.
다 바뀌어 그냥.
Yes.
그러면 다음에 깨시 한국에 오면 이제 한 2주 정도 놀러 와서 그 성형외과 수술 일주일 후로 예약하고 일주일간 놀고, 그리고 그때 이제 before 찍고, 그리고 수술 후에 얼굴에 붕대 칭칭 감은 걸로 애프터를 한번 찍을 수 있도록 한번 시도해보려고요. 아,
When I beautiful, no บุพเพสันนิวาส anymore ค่ะ โอเคไหม <laughs>
디마카. <laughs>
อ๋อ remember นะผัดกะเพรา
어, 파카파오 뭐.
กะเพราจะ coming out.
<laughs> 아까 터미널 21에서 먹은 파카파오 다시 나올라 그래?
I can smell.
Oh my God. 요런 거는 탈만하지 않아?
No, not.
<laughs> 이거 타면 토할 것 같아?
Just looking at oh, I no good now.
<laughs> I think your body is older than my body. I feel better than you.
Dada. Because I'm drink last night.
It passed already like more than 12 hours now.
No, because drink last night I feel a bit hangover and come here like this cannot.
누가 술 마시래? 아니, 맨날 그렇게 술을 왜 마셔? 그러니까. 너가 그렇게 매일같이 술을 마시니까 your body age is older than my body.
It's okay. Good feeling.
얘도 못 걷겠고 저도 지금 걷기가 너무 힘들어요. 머리는 멀쩡한데 몸이 호달호달 떨려요 지금. 그리고 얘도 지금 토할 것 같고 저도 지금 하나만 더 타면 토할 것 같아요.
아줌마, 아저씨, 아줌마.
아저씨 가.
어이.
그래서 <laughs> 와서 지금 놀이공원에 와서 딱 3개 타고 집에 가려고요. 그 뭐지?
Yes.
이름 까먹었어. 이거 그 카오산 근처에 가면 있는 유명한 그 옛날 그네.
เสาชิง ช้า Yes. อันนี้ fake one.
아, this is fake one. But I feel like same size.
Yes.
<laughs> 그래서 놀이공원 나와가지고
I think so.
지금 둘 다 속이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 밥 먹으러는 못 가겠고, 여기 제가 방콕에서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그 방콕 예술문화센터인가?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거기 들렸다가 이제 깨시랑 같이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. 이야, 꼭 무슨 놀이공원에 있는 그 서커스 공연단 그 천막 보는 것 같네. 야, 이 시간에 보는 이 시암 디스커버리 빌딩 건물도 되게 이뻐 보인다. 오늘이 제가 이 태국 방콕에 있는 마지막 날이라 그냥 돌아가긴 좀 아쉬워서 그 다음으로 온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 방콕 예술센터예요. 야, 이쁘다, 그치?
Mm.
와, 몇 층짜리야? 꽤 높네.
9.
아, 9층짜리야?
10.
약간 exhibition 이런 거 뭐뭐 있나 나와 있나 보네?
Mm.
Laptop이야? Laptop에서 take nap에서 laptop? 이것저것들 파는구나. 핸드메이드로 예술적 가치를 지닌 물건들. 이야, 이 건물 자체가 되게 이뻐. 예술문화센터라 그런지. 여기를 방콕 올 때마다 한 번은 오고 싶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올 때마다 여기가 이제 월요일에 문을 닫거든? 가고 싶은 날마다 월요일이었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데 갈 곳이 있다 보니까 내가 항상 핑계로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에서야 드디어 와봐. 야, 나도 저기서 사진 찍어줘. 저기 태국 방콕에서 유명한 그 인스타 맛집 아니야 여기. 어? 그 태국 사람들 인스타그램 보면은 여기서 다들 한 장씩은 꼭 찍었더라고.
Mm. I never know before.
Because you're 아줌마. <laughs> 여기서 그 졸업식 컨셉 사진도 찍고 있네.
소원도 풀었겠다. 저녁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 여기 무료로 전시 관람도 할 수 있어서, 그리고 에어컨도 시원해서 좋네. 근데 이제 한번 봤으니까 다음에 안 와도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냥 여기서는 저 인스타 갬성 저기에서 사진 한번 찍으러 오면은 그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. 요 층 여기 길이 되게 이쁘다. 이 노란색 배경으로. <laughs> 갑자기 좀 칙칙해진 것 같다. <laughs> 이렇게 방콕 예술문화센터 관람 끝. 쏨땀이 먹고 싶다 그래서 쏨땀 먹으러 이 식당에 왔어요.
โอ้ยน้ำลายแตกโอ้ยอืม
맛있어? 와, 냄새 진짜 세다.
อืมอืม
어? 그 밥이랑 똑같네? 그 까오 집에서 봤던 그 까오가 퍼먹는 밥? 단지 개미가 한 마리도 안 보인다는 게 다르네? 까오 집에서 밥 먹을 때는 그냥 개미랑 같이 먹었는데? <laughs> 그리고 너가 그랬잖아 맨날 비타민 비타민. <laughs> 야, 오늘은 비타민 없어서 어떡해? 어? 비타민 좀 내가 밖에 나가서 잡아와?
อืม
아, 노안 와서 그래? 눈 왜 자꾸 깜빡거려?
비타민 주세요.
어?
비타민 주세요. 에이.
오이. 무서워서 많이 못 먹겠다.
โอ้ย
이건 뭐지? 오징어인가?
아, 아. 어때?
그 나콘파놈 한번 갔다 왔다고? 좀 적응한 것 같아.
<laughs>
막 그렇게 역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매콤 짭짤하게 먹을만하네 또.
알고 보니 태국 시골형 인간인가 내가? 까오랑 가서 살아야 되나?
Mm. Yes, okay.
You send me money, I will live with 까오.
All right. Turn up four.
<laughs> 생각보다 먹을만하네. 아, 이거 개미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? 개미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.
Mm.
비타민. 아, 그래도 가기 전에 마지막 날에 이 파인애플 볶음밥을 또 먹어보게 되네. 얘는 이 쏨땀이 너무 매워가지고 좀 쉬었다 먹겠대요. 맵긴 매운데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먹을만 하던데 나는.
Oh.
웃긴 게 뭔지 알아? 여기 파인애플 볶음밥인데 파인애플이 안 들어있어. My 파인애플.
<laughs>
저번에 너랑 그 카오산 클럽 갔다가 밥 먹은 데 있잖아.
파인애플 있어?
그 막 락 live music 있는데 거기 볶음밥이 더 맛있어. 파인애플 더 많이 들어있어.
음.
여기 파인애플이 없어. 너만 들어있어, 너만.
에.
너만. 너 깻. 건포도. 그건 맛있어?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은 보쌈 같은 건가? Have you tried 보쌈? Korean food?
음.
보쌈 뭔지 알아?
음.
이거 보쌈 아니야? 달라? 똑같아? Spicy, spicy.
I tell not spicy, too much spicy.
<laughs> 아, 이게 지금 less spicy인 거야? 원래는 더 매운데 너가 안 맵게 해달라고 해서 지금 나온 게 이 정도야?
Mm.
야, 그럼 원래는 엄청 맵구나. 아, 잘 먹었다. 얘는 밥을 조금 남겼는데 이게 너무 매워서 더 이상 못 먹겠대요. 그래서 배불러? 입맛?
Yes, because drink too much water.
<laughs> 그럼 갈까? 이렇게 이 방콕에서의 마지막 날 깨시랑 놀이공원도 갔다 오고 그리고 그 예술센터도 갔다 오고 최후의 저녁도 같이 먹고 했는데 사실 우리 깻은 내일도 만날 거예요. <laughs> 내일 공항에 데려다 준대요.
그래서 아무튼 이제 저녁도 먹었겠다. 저는 집에 가서 짐도 좀 정리하고 오늘은 좀 일찍 자려고요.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สวัสดีค่ะ 바이바이.